오늘 오후 말씀 잠깐 나누고 그 말씀 가지고 오늘의 예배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나누고 어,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킹덤스토리 십팔 과 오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사 제도를 주신 하나님. 조금 신약적으로 바꾸어 표현하면 교회에 예배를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잠깐 어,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경기도 평택에 가면요, 구약의 성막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세계 성막 복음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혹시 가보신 분? 어, 가보셨군요, 권사님. 예, 예, 우리 장로님 가보셨고요. 어, 언제 기회가 되면 우리 또 목장별로 이렇게 한번 방문해 보면 별로 평택 멀지 않기 때문에 네, 아주 좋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 성막을 세계 최초로 실내에다가 이 성경에 나오는 사이즈 그대로 복원해 놓은 것입니다. 저도 이전에 한번 방문한 경험이 있었는데요. 구약의 제사 제도를 또 성막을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제사 드리는 과정을 재현하거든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어, 그것을 체험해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실제로 제사를 드리는 일은 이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또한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우리도 이런 제사를 드려야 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참 감사하는 마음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예배가 아니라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렸던 그 제사를 드려야 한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제사 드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와 문화적인 또 그런 시간적인 간격도 있기 때문에 상당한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성막은 결코 낭만스러운 곳이 아니었어요. 성막에는 피냄새와 또 기름 태우는 냄새로 진동했습니다. 또 제사를 드리는 과정과 절차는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일이었어요. 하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을 만드시고 또 이 레위기서에 이 제사 드리는 방법을 가르쳐 주심으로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출애굽기의 성막을 하드웨어라고 표현해 본다면 이 레위기서의 제사는 소프트웨어와도 같습니다. 우리 젊은 분들 조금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요. 언뜻 보면 제사 제도가 좀 어렵게 느껴지고 우리와는 상당한 간격이 있는 그런 어, 제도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 구약의 제사 제도는 신약의 예배를 미리 보여주는 어, 그런 희미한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제사 제도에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담겨 있는 것이죠. 오늘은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이 제사 제도를 만드셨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면서 이 제사 제도에 나타난 예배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먼저 하나님이 제사 제도를 주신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일 우리가 킹덤 스토리 십칠 강을 통해서 어, 살펴본 것처럼 출애굽기 마지막 부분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성막의 영광으로 그렇게 구름으로 임재하시는 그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히 그 성막에 근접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너무나도 거룩하신 분이셨기 때문에 죄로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함부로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셔서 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죄를 씻고 또 그들과 교제하시기 위해서 이 제사 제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번 나눔, 오늘 목장 나눔 일 번 나눔, 나눔 질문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이 제사 제도를 이 주신 이유는 그들과 만나고 그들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일 번 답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나누세요. 네, 이 제사 제도는 백성들을 힘들고 번거롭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을 정결하게 하셔서 어, 하나님이 기쁘, 기쁘게 받으실 만한 그 합당한 제사를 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이 제사 제도를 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Reading Jesus 레위기 부분을 할 때에 이 오제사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섯 가지 제사를 기억하십니까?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오, 대단하신데요, 실력이. 어, 이 다섯 가지 제사에 관한 내용이 레위기 일 장부터 칠 장까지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통하여 이 번제를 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세밀하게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레위기 일 장은 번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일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여러분 일 절에는 성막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어떤 단어를 사용하고 있죠? 회막이라는 단어. 여러분 회막이 뭐예요? 그때 여러분 Reading Jesus 할 때도 잠깐 나누어 드렸는데 성막을 다양하게 뭐 장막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표현하는데요. 뭐 성막 하니까 굉장히 거창하게 느껴지는데 쉽게 얘기하면 영어로 보면 텐트라고 되어 있어요.
성막이 텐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 회막은 영어로 보면 Tent of Meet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만남의 장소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강조할 때는 회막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성막에서 이 제사를 통하여 그의 백성들을 만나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 제도를 허락해 하나님이 이렇게 제정하셨던 것이죠. 어, 지금 이 다섯 가지 제사를 뭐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과 다시 나눌 수는 없겠고요. 사실 뭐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해서 잘 모르셔도 돼요. 뭐 어떻게 그 제사를 어떻게 이렇게 다 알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제사 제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길을 보여 주셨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가지 제사는요, 모두 죄사함의 의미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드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해서 드리기도 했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드리기도 했고, 그렇게 또 화목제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 드린 감사제로 백성들 모두와 그렇게 함께 기쁨을 나누는 그런 축제, 잔치와도 같은 그러한 어, 제사였습니다. 오늘 첫 번째 포인트를 나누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사 제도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백성들을 힘들게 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니죠. 그의 백성들을 뭐 하시기 위해서? 만나 주시기 위해서, 그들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이 제사 제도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구약의 제사는 이제 결국 신약의 예배를 보여주는 모형과 그림자와도 같다고 그랬지요. 그래서 이 신약의 예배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유가 있다면 예배를 통하여 누구를 만납니까? 목사 만나러 왔습니까? 누구 만나러 오셨어요? 목사 얼굴 쳐다보러 오신 분 아무도 없으시죠? 예배는 결국 목사를 만나러 오는 시간이 아닙니다. 또 옆에 계신 성도를 만나기 오는 시간도 아니에요. 물론 그런 부분들이 없을 수는 없지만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 또 어떤 분들이요, 예배를 설교 듣는 거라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배 순서는 처음부터 마지막 축도까지 다 의미가 있는 겁니다. 뭐 나중에 다시 이거는 뭐 굉장히 많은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나눌 수 없지만, 예배는 위로부터의 요소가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오시는, 또 아래로부터의 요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요소가 있어요. 여러분, 처음 시작할 때 예배로의 부름은 어떤 요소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니까 위로부터의 요소죠. 자, 우리가 찬송을 하고 헌금하는 건 어떤 요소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아래로부터의 요소이죠. 어렵습니까? 설교는 어떻습니까?
설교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위로부터의 시간일 수도 있, 요소일 수도 있지만 또 동시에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이 만나는 그런 아래로부터의 요소도 이렇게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과 주거니 받거니, 하나님과 우리가 쌍방간에 그의 백성들 가운데 교제하는 시간이 예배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예배를 우리가 허공에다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우리 교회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살펴볼 것은요, 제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편이 됩니다. 뭐 방편이라는 단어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이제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에덴 동산 쫓겨나게 되었고 하나님과 더 이상 생명의 교제를 나눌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버렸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죄로 인하여 끊어진 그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 제사제도를 통하여 다시금 회복시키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아요. 희미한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이 제사를, 제사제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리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제사제도는 인, 죄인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무엇이 된다고요? 방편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은 이 제사를 통하여 그의 백성들을 만나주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인간 제사장을 통하여 그렇게 죄를 씻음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신약 시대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구약의 제사를 더 이상 드릴 필요가 없죠. 왜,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구약의 그 모든 제도를 완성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참 하늘에 들어가셨다라고 히브리서는 기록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인간 제사장이 아니라, 인간 중보자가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언제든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길이 되어 주셨어요. 유일하신 통로가 되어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더욱 굳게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인간이 중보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깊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깊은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예배는 그렇게 소중한 시간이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통로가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제사는 그것을 시작하는 그냥 시작점에 불과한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구약의 제사가 아니라 신약의 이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 이제 우리가 막 짐승 잡을 필요 없잖아요. 뭐 불 태울 필요도 없고요. 기름 태울 필요도 없고, 얼마나 하나님이 이렇게 예수님 의지하여 마음껏 예배할 수 있도록 이런 놀라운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배를 너무 소홀히 여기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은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예배의 귀중함을 우리가 놓칠 때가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오늘 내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마지막 예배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릴 때마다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오늘 그루터기 목장이 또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찬양으로 드렸던 것처럼 아름다운 찬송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한 기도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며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또 한 가지는요, 이 구약의 제사 제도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니요. 이거는 구약의 백성들이 상상하지 못하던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감히 꿈꾸지도 못한 그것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마음껏 누리고 있는 거예요. 예배가 그렇게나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킹덤 스토리라는 걸 살펴보는데 어, Leading Jesus는 오래 하면서 이제 끝이 나게 되는데 이 킹덤 스토리는 조금 여유롭게 천천히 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 주일학, 오늘 교회학교 각 부서 이 말씀 가지고 나누었나요? 선생님들 맞나요? 네, 맞죠? 그래서 아이들도 똑같은 말씀을 나눕니다. 그래서 이 킹덤 스토리는요, 킹덤 스토리, 하나님 나라의 왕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왕이 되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한 왕이 백성들과 교제하기 위해서 친히 제정하신 제도가 이 레위기서에 나타난 제사 제도입니다. 이 구약의 모든 성막과 제사 제도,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질 그 희생 제사, 결국엔 신약의 예배를 보여주는 모형과 그림자와도 같은 것이죠. 이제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이 놀라운 예배의 특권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 예배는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려야 하는 것이죠. 예배 자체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그런 길이 활짝 열리게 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는 그러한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증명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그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바로 예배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상하고 예배할 수 없을 그때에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몸과 영혼을 새롭게 하시며 다시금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배 가운데 여러분 회복의 역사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여러분 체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예배가 더욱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간구하며, 여러분 다음 주일은 특별히 교회 설립 이십 주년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뜻깊은 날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다음 주일이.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히죠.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이 땅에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오순절이 바로 교회의 생일이에요. 교회의 생일날 우리 교회는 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 의미가 더욱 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 목장 모임 이렇게 나누시면서 예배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예배 가운데 우리가 어떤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고 있지는 않는지, 그렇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예배 가운데 우리 교회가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그 존재를 우리가 깊이 깨닫고 그분을 만나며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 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 가운데 더욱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